성도가 최종적으로 배워야 할 말씀이 이것이다. 섰다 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이다. 이것을 베드로 사도의 권면처럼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다 넘어진다. 하나님이 이렇게 진심을 말씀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목사가 하나님을 거룩히 여겨야 성도들이 하나님을 거룩히 여긴다. 가장이 하나님을 거룩히 여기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야 가족들이 이렇게 따라서 말하고 행동한다. 아내가 다른 사람에게 무엇이든 자랑하면 남편은 여보 그만하지 말려야 한다. 우리는 아내의 자랑을 들으면서 등골이 오싹해야 한다. 남편의 자랑을 들으면 아내가 즉시 좋은 말로 중단시켜야 한다. 여보 그만하는 것이 좋겠어요.
네, 여기까지.
자랑한
네, 여기까지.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깨닫고 나서 이제 가끔 제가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뭐 우리는 자랑할 것도 없는데 이제 우리 집사람이 뭐 어떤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손자 자랑을 한다는 이런저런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 뭐 딸이 뭐 가끔 방송에 나가고 간증한 것이 뭐 좋았다고 사람들이 아우 뭐 와서는 아 우리 딸이 어쩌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불안해요. 제가 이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약간 선을 넘을 것 같으면 여보 그만하지. 그만하는 게 좋겠어. 제가 반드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얼마나 무서운 범죄이면서 우리 딸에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딸이 잘못하면 벌 받을 수 있는 말을 하는 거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아는 입장에서 막 등에 식은땀이 날라고 그래요. 정말 진심으로 여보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럼 이제 기분 나빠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아니 더 하세요. 아니에요. 그만합시다. 그 얘기. 그리고 화제를 돌립니다. 그건 제가 백 퍼센트 그렇게 해요. 이걸 굉장히 무섭고 두렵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뭐 모세나 다윗이나 뭐 에스라처럼 뭐 성공한 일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 애가 뭐 애들이 뭐 손자가 이제 어린애고 뭘 성공했다 그러면 대단한, 대단한 성공했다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모르기 때문에 분위기에 취하다 보면 듣기 좋잖아. 다른 사람이 뭐 자식에 대해서 좋게 얘기하고 뭐 손주에 대해서도 뭐 걔들 뭐 똘똘하게 생겼대요. 동물도 괜찮고. 그러면 신이 나가지고 아유 뭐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만약에 남편이 자기도 모르게 의도를 한 건 아닌데 이렇게 뭐 기분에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뭐 자랑, 교회 자랑한다든지 자랑하고 그러면 이제 부인이 반드시 얘기합니다. 여보, 그만하세요. 그런 얘기를 뭘 해. 이렇게 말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말려야 돼. 그냥 합세갖고 그냥 남편 자랑, 자, 부인도 자랑, 뭐 주변 사람들이 자랑 천지가 되면 이건 목회자들이 모인 장소가 아니에요. 사모들이 모인 장소가 아니라 같이 죽자고 하는 거예요. 이건 전염병보다 더 무서운 그런 태도요, 그런 분위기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읽으실까요? 자랑함.
자랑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죄를 범하는 위험이 있고 또 질투 많은 사탄의 공격을 받는 위험이 있다. 하나님이 욥을 자랑하자 사탄이 거의 미친 듯 욥을 공격했다. 자녀와 재산, 아내, 친구, 건강 등을 자랑이 될 만한 것을 다 공격했고 파괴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된다.
예, 그러니까
성공하고 남들의 칭찬을,
더 읽으세요.
성공하고 남들의 칭찬을 듣기 시작하면, 이것을 기분 좋게 생각하기 시작하면 이미 파멸의 길에 들어선 것이다. 칭찬은 마약과 같다. 중독성이 있다. 절대로 안 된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은 성경에 없다.
네, 이거 가지고 이제 우리가 참 실수를 하기 이제 쉬운데 성경은 잘 모르면서 이런 얘기는 어디서 귀담아 들어갖고 그런 얘기를 자꾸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전파를 한다.
옛사람들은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완전히 반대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칭찬받지 말라고 그랬는데 왜 칭찬하라고 그러지? 주의 종들이 할 얘기는 아니잖아. 세상 사람이 예수 모르는 사람, 안 믿는 사람은 내비둬요. 그렇게 하거나 말거나. 근데 믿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교인들을 살리자고 목회하는 건데 자꾸 그런 얘기를 하다 보면 그래서 교인을, 교인을 죽이는 거거든. 아, 예수님 하라, 하지 말라는데 왜 하지? 교회도 너무 선교지를 좀 돕고 뭐 어디 이웃 교회를 도운 것도 자꾸 그걸 막 광고 때려 쌓고 막 계속 이렇게 자랑하면 안 돼요. 뭐 어떤 기회가 돼서 공개할 필요는 있겠지만 그걸 자랑 삼아서 자꾸 얘기하고 또 다른 뭐 교회 사람이나 목회들만 우리 교회가 말이에요. 지금 뭐 몇 개 교회를 돕고 있고 어디 선교를 하고 있고 그거 해서 뭐 하자는 거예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신데.
교인들에게도 이걸 밖에 나가서 우리 교회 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자랑해라. 그럼 부흥될 거야. 아니, 부흥이 그런다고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지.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있어서 부흥도 되고 잘 되는 거지. 우리 자랑한다고 잘 된다는 게 어디 성경 없잖아. 성령, 성령 역사가 있어야 돼. 자랑하는 게 성령의 역사, 역사가 없어요. 단지 지금은 아니지만 그 범죄 행위 때문에 때가 되면 벌받을 일만 남아있지. 그게 부흥으로 연결된다는 게 어디 있냐고. 주체가 분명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자랑해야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우리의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셔서 이런 역사를 이루셨는지 하는 걸 명확히 알고 얘기를 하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실력이에요. 그걸 알고 있어도 말을 못하는 사람이 있고 분위기에 취하고 그냥 내 자랑으로 끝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안 되지. 결론이 이렇게 하면 나면 안 돼. 겸손해서 하라는 얘기 아니라 죽고 사는 문제가 달린 거예요. 그 다음 더 읽어주세요. 옛사람은 안 들려요. 목사님. 안 들려요. 마이크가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됐어요.
옛사람들은 아내 자랑은 팔불출이라고 했다. 아내와 자식을 재워놓고 예뻐하라고 했다. 칭찬에 중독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자가 먼저 죽는다는 말이 있다. 만일 본인도 모르게 분위기에 취해서 자랑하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는 말을 한 것이 뒤늦게 생각나면 철저히 회개해야 한다. 사람 사이에서도 남이 받을 칭찬, 남이 세운 공로를 자신의 것으로 도둑질하면 안 된다. 물건이 아니라도 십계명 팔을 어기는 무서운 범죄가 된다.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본의 아니게 저도 최근에 그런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어느 후배 목사를 만나고 얘기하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뭐 별건 아니지만 선교, 선교 오래 했기 때문에 그 얘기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아, 뭐 대단하세요. 이십 년 동안 뭐 선교를 하셨다면. 그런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뭐 본의 아니게 자랑 비슷한 걸 한 거예요. 그리고 왔는데 집에 와서 자기 전까지 후회가 되더라고요. 기도, 회개를 많이 했어요. 내가 무슨 대단한 걸 했다고 말이지. 어? 그런 분위기에 취해갖고 자랑 비슷한 걸 하고 참 내 자신이 부끄럽고 한심하더라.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되면 그 친구를 만나면 뜬금없이 전화해서 말하기 그렇고 그런 문제를 이제 상, 상처받았을 것 같아요. 사과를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자, 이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이제 아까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다고 해요. 자기 사역이나 자식이나 뭐 아내나 남편이나 뭐가 있을까요? 손주가 있는 사람은 손주. 그건 뭐 손주는 뭐 다른 자랑하고 좀 결이 다르긴 한데 그래도 그건 안 돼요. 그래서 과거에는 이, 이게 뭐 신앙적인 얘기는 아니지만 욥기에 보면 그 완전 틀린 얘기도 아닌데 자식이 너무 예쁘고 뭐 손주라든지 뭐 자기 자녀라도 그러면 애기 낳았을 때 이름을 개똥이라고 짓고 그랬어요. 아, 이거 못난 놈. 이건 사탄을 마귀를 속이려고 한다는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민간에서. 요즘은 뭐 젊은 아이들이 뭐 지 딸이나 아들 보고 아이고 못난 놈 아마 뒤집어질 거야 막 삐지고 막 시험 들고. 근데 그게 그 과거에 살았던 사람들의 지혜라는 거예요. 사탄은 눈, 누구를 칭찬하는 꼴을 못 봐요. 이게 그런 성향이 있다고 하는 걸 소설같이 보여주는 거예요. 픽션이란 말이에요. 욥기는. 그래서 미인 박명이라는 말이 있는데 그것도 모든 사람이 칭찬을 하고 이쁘다 예쁘다 뭐 똑똑하다 뭐 천재다. 사탄이 그냥 못 잡아먹어서 난리라는 거예요. 그때 그래도 하나님이 딱 보호해 주시면 괜찮은데 하나님의 보호를 못 받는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을 떼버리면 욥같이 된다는 거예요. 본인이 자랑하든 남들이 칭찬하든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근데 망하는 사람들을 보면 처음에는 겸손하고 그래갖고 복받아서 이제 성공하게 되면 교만한 데다가 자랑하는 데다가 영광을 자기가 독식하는 데다가 신앙생활이 현찮하죠. 새벽기도 하는 사람이 새벽기도 안 나와요. 금요 철야 안 나와요. 십일조가 많아지니까 안 해. 슬금슬금. 그, 그, 그 돈 갖고 그냥 저는 한 대, 한, 허투루는 안 써요. 교회에 조금 내고 그 십일조 나머지는 선교지에 보내고 있어요. 아, 누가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보호의 손길을 떼버리는 거예요. 욥기는 하나님 보호의 손길을 뗐을 때 이렇게 된다는 걸 픽션으로 보여준 거고, 실제적으로 예수 믿고 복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영광을 가르쳐야 될 때 하나님 손을 떼버립니다. 그러니까 욥기처럼 되는 거예요. 그럼 다 없어지는 거예요. 자식 자랑, 자식 다 죽어요. 재산 자랑, 다 없어져요. 마누라 자랑, 마누라 도망갑니다. 건강 자랑, 저 병들어요.
친구 자랑하는 사람 많아. 동기들이 막. 동기가 뭐 어쩐데. 내가 망하면 하나님 손 떼버리면 동기들 다 도망가. 욥기를 보면 가장 가슴 아픈 얘기가 뭐냐면 너 저주받았게 된 게 나 우리 친구 아니야. 친구라고 생각하지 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점을 명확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거룩한 사람들은 성공이 될 만한다고 할 때 남 팔아 다 주는 거예요. 돈 때문에 내가 성공해서 교만해진다고 그러면 재산을 팔아 남을 주는 거지. 친구들 때문에 내가 뭐 의시되고 다니면서 말만 떨어지면 친구 잘하는 사람은 친구하고 관계를 끊어버려요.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점이 이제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뭐 개신교회도 영성교회 이런 교회들이 뭐 크게 하나님 복 받아서 이 세계 교회 협의회 회장도 되고 뭐 별의별 명예를 다 차지하고 대통령이 조찬기도에 뭐 불러서 뭐 설교도 온갖 영화를 누리더니 이제 이게 그 겸손할 수 없, 없는 것 같아. 뭐 저는 그런 사람이 돼보지를 못해서 모르겠는데 지금 저게 뭐예요? 아니, 수치 중에 수치. 자기도 그렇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서 구원 받을까요? 하나님 영광을 저렇게 많이 가렸는데 자기 영광, 이게 남의 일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이 점을 우리가 명확히 누가 규정하지도 않고 들여다보지도 않고 이 프로세스를 모르다 보니까 성공만을 생각하고 가다 보니까 이제 그것이 결국 자기 영광으로 자기 자랑으로 돼버리면서 모세처럼 되고 다윗처럼 되고 사울왕처럼 되는 현실이 그렇단 말이에요. 지금도 그렇고 미래도 그럴 거예요. 우리 말씀이 참고가 돼서 저도 잘하지는 못하지만 알고는 있거든요. 조심을 하고 있어요. 목사님들 잘하고 계시지만 그리고 섰다 할 때 넘어질까 하는 이 올무, 함정에 빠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 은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